다산전기학원 전병칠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릴레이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릴레이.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릴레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릴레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 있잖아요. 그쵸? 있잖아요. 언제? 에? 초등학교 때. 아니, 초등학교 때 언제? 뭐 할 때? 아, 운동회 때. 운동회 때 뭐 하면서? 달리기 하면서 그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무슨 얘기 들으니까, 와, 이번에 뭐 사백 미터 릴레이를 한다. 아, 우리 반에서 두 명을 뽑아야 되는데, 자, 누가 나갈 거냐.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릴레이라는 말은 어떨 때 우리가 릴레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까? 뭐 할 때? 혼자서 달리는 걸 릴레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백 미터 달릴 때 릴레이라고 합니까? 아니죠. 사백 미터, 팔백 미터, 뭐 천육백 미터, 그쵸? 뭐 할 때? 여러 명이서 바톤을 터치해가면서 하는 걸 우리가 릴레이라고 하죠. 또 다른 이름으로 뭐라고 해요? 릴레이를? 아, 계주라고 하죠. 계주. 그쵸? 아, 기억하실 거예요. 그쵸? 사백 미터 계주나 사백 미터 릴레이나 똑같은 얘기죠. 그러면, 아니, 갑자기 왜 난데없이 전기에서 말이야, 어? 릴레이라는 말이 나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자, 지금 이야기하는 릴레이는 다른 이름으로 전기에서는 계전기라고 합니다. 일단 먼저 실물을 보여드리게 되면은, 짠, 제가 지금 여러분 보여드리는 거, 이게 바로 릴레이입니다. 자동 제어 소자의 아주 획기적인 한 획을 그은 거죠. 아, 이거, 이것이 없으면은 이 자동 제어라고 하는 얘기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버튼만 넣었다가는 이 자동이 아니거든요. 릴레이라고 하는 거는 크게, 자, 얘 내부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림 실력이 조금 딸립니다. 아, 네, 여러분께서 넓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밑에 다리가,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렸던 거는 다리가 여덟 개가 있는, 아, 팔 핀 릴레이입니다. 팔 핀 릴레이. 이 팔 핀 릴레이는요, 크게 코일 부분과 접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코일 부분이라고 하는 거는요, 전원 부분이에요. 이렇게 돌돌돌돌돌돌 말려있는 이 부분. 아, 이것이 전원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이제 접점 부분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은, 만약에 제가 여기 전원에다가 이백이십 볼트를 투입하게 되면은 이 코일은 전자석이 되어서, 전자석이 된다는 걸 이제 줄여서 우리가 제가 여자 된다라고 할게요. 여자. 여자 되어서 이 안에 있는 철판이, 여기는 공통 부분이에요. 얘는 움직이지 않는 거고, 이 철판이 전자석의 원리 때문에 툭 하고 이쪽으로 가서 달라붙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쪽에 있는 것이 철판이 가서 달라붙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달라붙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이 변하지 않는 부분, 색칠한 부분은 제가 뭐라고 하냐면 여기를 공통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원래 붙어 있다가 조작을 하니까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가지고 B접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원래 떨어져 있다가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은 A접점이라고 합니다. 이게 팔 핀 릴레이에는 두 세트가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렇게 B접점, A접점, 그 다음에 공통. 그래서 팔 핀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번호가 있는 거예요. 핀 번호가. 전원을 누르면 그냥 아무데나 넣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 다리에 특수한 다리에다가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다리의 번호가 전원은 이 번, 칠 번이고 그 다음에 공통 일 번, A접점 삼 번, B접점 사 번, 공통 팔 번, A접점 육 번, B접점 오 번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핀 번호 먼저 쓰게 되면은 팔 핀 릴레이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이 번과 칠 번, 다음 공통과 A접점, B접점이 일, 삼, 사, 팔, 육, 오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네버. 절대 변하지 않아요. 국제 기준이에요. 국제 기준. 여러분이 저기 호주로 이민 가서 아프리카로 이민 가서도 딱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은 가서 릴레이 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암기해야 돼요? 아, 근데 암기 안 해도 되는데 이거 뭐 자동으로 많이 쓰다 보면은 암기 됩니다. 그냥 실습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자동으로 암기돼요. 그럼 릴레이 이거 어느 때 쓰냐? 자, 릴레이를 쓰게 되면은 제가 일종의 이전 시간에는 푸쉬 버튼을 이용해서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이 부하가 램프라고 하면 푸쉬 버튼 이용하게 되면 램프는 어떻게 돼요? 그냥 점등되게 되는 회로죠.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여기 릴레이를 쓰게 되면은 릴레이는 R이라고도 하고 혹은 X라고도 우리가 기호를, 기호를 표시하게 됩니다. R 혹은 X로 기호를 표시하게 됩니다. 뭐 다른 걸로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A 접점을 넣는데 이거를 릴레이에 A 접점을 넣는다고 한번 해보죠. 릴레이 어떤 거 일 번, 삼 번을 쓰거나 팔 번, 육 번을 사용하게 되면 릴레이 A 접점 쓸 수 있죠. 릴레이. 그 상태에서 여기다가 램프를 딱 집어넣어요. 그럼 어떤 일이 집어넣, 벌어질까요? 처음에는 자, 전기 들어옵니다. 여기도 못 통과하고 두 번째도 못 통과해서 아무것도 못 하다가 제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릴레이가 어떻게 됩니까? 전자석이 된다고 했죠. 그걸 두 글자로 뭐라고? 여자 되니까 버튼 눌러서 릴레이가 여자 되고 이 접점이 붙게 되니까 자, 램프가 어떻게 됩니까? 점등되게 되는 거예요. 이때 버튼을 떼게 되면은 릴레이가 어떻게 됩니까? 꺼지죠. 꺼지는 건 뭐랄까? 우리가 소자된다라고 합니다. 소자. 자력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소자돼서 접점 다시 원위치되고 램프 다시 소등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야, 이거 릴레이가 전원이 투입되는구나, on 되는구나 하는 거를 뭐라고 한다고 이제 우리가 여자된다고 하고, 아, 그래서 오프된다. 이거는 뭐라고 한다? 이거는 자력을 잃는다고 해서 소자된다고 하는구나. 기억할 수가 있겠죠. 또 하나, 그럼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또 접점을 놨는데 이번에는 여기다가 릴레이의 B접점을 한번 놨다고 해봐요.
이렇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이런 일. 자, 처음에 전원을 투입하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못 건너가요. 두 번째 못 건너가고 세 번째는 건너가죠. 그래서 램프가 점등되게 됩니다. 물론 이때 램프는 여기 램프와 여기 램프가 다른 램프겠지. 이거는 엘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엘투는 점등되죠. 이때 푸쉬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릴레이는 점등되고 L, 아, 릴레이는 여자되니까 엘원 어떻게 돼요? 점등되고 엘투는 어떻게 돼요? 떨어져서 소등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접점을 떨어지게 하면 어떻게 돼요? 릴레이가 소자되니까 엘원 다시 소등되고 엘투는 다시 점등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릴레이구나. 왜요? 아까는 푸쉬 버튼 가지고 제가 직접 엘원, 엘투를 껐다 켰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누구를 통해서? 그러니까 내가 직접, 내가 병장인데 병장이 직접 이등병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아, 상병한테 딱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걔가 알아서 명령하는 거예요. 내가 직접 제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를 통해서? 릴레이라는 것을 통해서 제어를 하는 거죠. 명령계통 중에 하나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릴레이를 뭐라고 한다고요? 계전기라고 한다고요. 계전기. 중요한 겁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럼 내가 만약에 이 어떤 뭐 램프 같은 거를 켜고 싶은데, 음, 이 램프 같은 거를 켜고 싶은데 버튼을 눌러서 눌렀다 떼어도 계속 켜지게 할 수는 없을까? 아, 계속 켜지게 할 수는 없을까? 예를 들어 제가, 제가 어떤 걸, 뭘, 예를 들어 집에 뭐 램프를 켜거나 집에 모터를 켜거나 집에 청소기를 켰는데 버튼을 눌렀다가 떼어도 계속 켜지게 할 수는 없을까? 이런 고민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고민할 때에는 릴레이에 아주 특수한 재밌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버튼을 놓고, 푸쉬 버튼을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릴레이에, 릴레이를 놓고, 그 다음에 푸쉬 버튼과 병렬로, 푸쉬 버튼과 병렬로, 자, 여기에 릴레이의 접점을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제가 푸쉬 버튼을 딱 눌렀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푸쉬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기가 그대로 통하죠. 그러면서 릴레이가 어떻게 됩니까? 여자되죠. 그쵸? 여자되죠. 그리고서 동시에 이쪽 접점이 붙어버려요. 이거 굉장히 빠른 시간에 일어나는 겁니다. 좀 천천히 얘기하지만 버튼 누르게 되면은 릴레이가 여자되고 옆에 있는 접점이 붙죠. 그럼 전기가 순간적으로 이쪽 길로도 오고 이 양쪽 길로 올 거예요. 버튼을 제가 떼어도 이쪽 길이 끊어지더라도 이쪽 이미 붙어있기 때문에 이 반대편 길로 계속 전류가 통하게 됩니다. 따라서 릴레이는 계속 여자된 상태로 그 기능을 유지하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자기 유지라고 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응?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릴레이 때문에 자기유지가 생기는 거죠. 네? 릴레이 때문에 바로 자기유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쪽에다가 만약에 이쪽에다가 릴레이에 A 접점을 놓고 램프를 만약에 하나 놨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평소에는, 평소에는 램프가 점등되지 않았는데 제가 버튼을 딱 눌렀어요. 그럼 릴레이가 여자되죠. 그러면서 자기유지 접점이 붙죠. 그리고서 이 뒤에 있는 램프도 어떻게 돼요? 점등되죠. 응? 근데 버튼을 떼어도 릴레이에 들어가는 전기는 그 옆에서 지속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릴레이는 여자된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고 자기 유지되고, 그래서 램프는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점등되어 있는 겁니다. 버튼을 한번 눌렀다가 떼어도 어떻게 돼요? 계속 램프가 점등되어 있는 상태라고요. 이게 무슨 회로라고요? 자기유지 회로라고요. 자기유지. 아주 대단한 거죠. 그럼 이거 끌려면 어떻게 할까요? 끌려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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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가 여기다가 푸쉬버튼에 B접점을 놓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푸쉬버튼에 B접점을 누르게 되면 원래는 자기유지되고 있는 상태에서 전기는 어떻게 흐릅니까? 자기유지되고 있을 때는요, 전류가 이렇게 흐르거든요. 음. 이 노란 선으로 만들어진 회로의 전기를 차단하면은 자기유지를 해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제가 피비 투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기유지가 릴레이가 소자되죠. 소자되면서 이게 점점 다시 떨어지고 떨어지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원래 상태, 가장 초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문제. 어디 어디에다가 푸쉬버튼 투를 놨을 때 동작을 할까? 예를 들어 여기다가 푸쉬버튼 투를 놨다. 그럼 어때요? 동작 안 되는 거예요. 자기유지가 해제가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는 피비 투를 놔도 괜찮죠. 자기유지를 해제할 수 있죠. 아, 그런 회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자기유지 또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만약에 제가 버튼을 여기다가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얘를 눌러도 램프가 켜지고 이거를 눌러도 램프가 켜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오하니까. 저 둘 중에 아무거나 눌러도 램프가 켜지게 되는 거죠. 이런 거 본 적 있으세요? 피비 원, 피비 투, 피비 쓰리, 릴레이, 릴레이 점 램프. 이런, 이런 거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아, 아무나 눌러도, 아무나 눌러도 램프 불 켜지는 거. <laughs> 버튼 눌렀다 떼어도 계속 불 켜져 있는 거. 아, 제 주변에서. 아, 여러분, 예를 들어 버스에 있는 벨. 버스 타면은 벨 누르잖아요. 그쵸? 여러분 쓰고자 할 때. 그게 예를 들어 이런 거 아닐까요? 아무나, 버튼 뭐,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 많아요. 그쵸? 버스는 천장에도 붙어 있고, 벽에도 붙어 있고 많아요. 여러 개 붙어 있는데 그 중에 아무거나 누르면은 릴레이가 동작을 해서, 아, 이거 안 넣었죠? 뭐 안 넣었어요? 자기유지 안 넣었죠? 그쵸? 버튼을 잠깐 눌렀다 떼더라도 램프 어떻게 됩니까? 계속 점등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공부 조금 더 하게 되면요, 부저도 넣을 수 있어요. 부저도. 그러면은 가다가 버스 이제 운전하는 분이, 버스 기사분이 이거를 어떻게 됩니까? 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만약에 여기다가 피비 포를 놨어요. 어떻게 될까요? 피비 포를 누르게 되면 이 회로에 전기 들어가는 게 다 어떻게 돼요? 싹 꺼져버리죠. 그렇죠? 그러면서 회로가 어떻게 됩니까? 리셋되게 되는 거죠. 회로가 리셋되게 되는 거죠. 여기다 놓으면은 리셋되는 거. 여기다 놔도 됩니다. 이쪽에다 피비 포를 놔도 되죠. 근데 사실은 권장하는 게 여기다가 놓는 게 더 권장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쪽에다 피비 포를 놓게 되면요, 이 회로에 들어가는 모든 전기를 차단하기 때문에 뭐 릴레이에 들어가는 거, 램프에 들어가는 거, 뒤에 만약에 부저가 들어가 있다면은 이런 회로를 모두 차단하기 때문에 이 스위치에는 좀 많은 전류를, 어, 많은 전류를 끊었다, 개폐, 개폐해야 되기 때문에 스위치의 성능이 조금 저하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가 이제 제일 좋은 겁니다. 이런 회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자, 다시 한번 끄는 걸로 가서 끄는 방법, 제가 자기유지를 끄는 거 두 가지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쪽에 푸쉬 버튼을 놓고 피비 투가 있고, 그 다음에 자, 릴레이가 있다고 한번 해보죠. 릴레이. 그리고 자기유지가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또 하나 회로, 아, 또 하나, 이걸 A라는 회로라고 하고 B라는 회로는 피비 원 릴레이 피비 투 이렇게 회로를 만들었어요. B라는 회로입니다. 그러면은 이때, 이때 이 A라는 회로와 B라는 회로의 차이점이 뭘까요? 음? 일단 두 개 다 자기유지 회로는 맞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피비 원을 누르게 됐습니다. 그럼 전류가 쭉 통하죠.
릴레이가 여자가 돼서 이거 어떻게 되면 붙죠. 그럼 계속 전기가 통하게 되는 거죠. 피비원을 떼더라도 어, 자기유지 상태가 지속되는 거죠. 자기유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피비투를 누르게 되면 자기유지를 끊을 수 있고요. 이 두 번째 같은 회로는 피비원을 눌렀어요. 그럼 릴레이가 여자가 되죠. 이 옆에 있는 접점이 붙죠. 그래서 자기유지가 되죠. 계속 자기유지 되다가 피비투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유지를 끊을 수가 있죠. 그렇죠? 근데 둘 다, 둘 다 어떤 회로냐면은 피비원으로는, 피비원으로는 on을 할 수 있고 피비투로는 off를 할 수 있는 회로예요. 이 회로 둘 다. 근데 둘 다 회로가 엄연하게 이름이 따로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 회로는 푸쉬버튼과 푸쉬버튼 원과 투가 직렬로 되어 있고 이거, 이거는 서로 반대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를 피비원과 피비투를 똑같이 눌렀을 때 어? 어떤 동작이 될까요? 얘를 만약에 두 개 동시에 눌렀다. 그럼 릴레이가 여자 될 수 있을까요? 얘가 길목인데 길목에서 얘가 끊었잖아요. 그럼 피비원이랑 피비투를 만약에 동시에 누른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피비원을 아무리 눌러도 피비투가 끊어져 있기 때문에 동작이 안 되죠. 근데 이쪽에서는요, 피비원과 피비투를 만약에 동시에 누른다고 하면은, 아, 피비원이 누르는데 전기가 가는데 막을 길이 있어요? 없죠. 피비투를 누르게 되면요. 그러면은 둘 다 원을 눌렀을 때는 on되고 투를 눌렀을 때는 꺼지게 되는데, 만약에 두 개를 동시에 눌렀을 때 누구한테 더 우선권을 줘야 되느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죠. 여러분이 만약에 자동차에서 악셀이랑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았어요. 그러면 사실은 여러분이 만약에 엔지니어라고 하면 두 개 밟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지만, 만약에 두 개를 동시에 밟았을 때 누구한테 더 우선권을 주겠습니까? 저라면요, 제가 엔지니어라면은 저는 브레이크에 더 우선권을 주겠어요. 두 개를 동시에 밟으면 저는 멈춰 있으라는 뜻으로 인식을 하게끔 만들겠어요, 자동차를. 그러면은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켜는 것과 끄는 것을 동시에 눌렀을 때, 만약에 끄는 것에다가 우선권을 주고 싶으면은 이 A라는 회로를, 아, 두 개를 눌렀는데 켜는 것에다가 우선권을 주고 싶다고 하면은 B라는 회로에. 그래서 이거는 off 우선 회로가 되는 거고요. 이거는 뭐예요? on 우선 회로가 되는 겁니다. 둘 다, 둘 다, 어, 자기유지 회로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어떤 용도에 사용하냐에 따라서 두 개는 분명히, 분명히 다르게 된다는 겁니다. 재밌죠? 엄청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시퀀스가. 이게, 이게 공부를 많이 하면요, 이게 여러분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이. 막 지나, 길 지나가다가, 아까 막 자동차 문 얘기했죠. 자동차 문 하나 열면서도 막 생각이, 여러 생각이 막, 막 다 납니다. 음. 그, 전 문화재청장의 유홍준 씨. 유홍준 씨의 책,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를 딱 첫 페이지를 보면 이런 말이 있죠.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는 얘기죠. 아는 만큼 보인다.
우리가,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여기 있는 거 뭐 그냥 대충 외워가지고 자격증 따고 말지 뭐 라고 딱 공부하게 되면은 딱 그만큼만 보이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그렇죠. 야, 이거 원리가 어떻게 돼? 어, 뭐 김 과장, 이번에 자격증 땄다며. 이거 원리가 어떻게 돼? 그럼 괜히 피하고 싶고, 어, 자세하게 설명하지 못하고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아는 만큼 보이는 겁니다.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어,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더 깊이 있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여러분 꼭, 꼭 제가 지금 강의하면서 한번 쭉 훑어서 얘기했지만, 한번 쭉 훑어서 얘기했지만 그 내용도 보시고 동영상 강의도 다시 한번 보면서 아, 어떤 것이 있을까 하면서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거는 제가 지금 하는 건 이건 자격증 강의가 아니에요. 자격증 공부하시는 분들도 하면 좋지만 이 강의를 만든 목적은 여러분이 한번 시퀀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거를 하고자 시간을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